여러분 안녕하세요. 1953년 한국전쟁이 종료돼서 휴전이 된 이래 벌써 60년이 넘는 세월이 흘렀습니다. 70년대 베트남과 90년대 독일이 통일된 이래 현재 남북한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된 국가로 남아있는데요. 따라서 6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남북한은 서로 다른 법, 제도, 절차, 언어, 또 문화 등에서 많은 차이점들이 생겼습니다. 이는 생각하는 사고방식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죠. 마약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북한에서는 가능했던 일들이 남한에서는 불법인 경우 종종 보셨을 텐데요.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마약과 관련한 범죄에 노출되지 않으려면 이 마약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또 마약을 사용함에 있어 법의 판단 역시 차이가 있는데요. 이 역시 잘 알아두어야겠죠. 자, 마지막으로 불법 마약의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생활해야 하는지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마약 청정국 대한민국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해 꼭 알아두어야 하는 마약 관련 지식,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?